안녕하세요. 저는 친정에 온 마음이에요. 제가 중앙교회를 81년부터 나왔고, 나오면서 제가 그 농아인, 청각장애인을 맡아서 매일 요 앞에서 수화통역을 했어요. 근데 이 자리에 쓴 거는 처음이에요. 제가 중앙교회 다니면서 이 자리에 쓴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고민 막 많이 실은 집에서 많이 떨었어요. <laughs> 떨고 그런데 이제 또 이렇게 부탁이 들어와서 제가 말씀을 하게 됐는데, 글쎄요, 이 시간 저도 뭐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같이 은혜 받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81년부터 이 교회를 나왔고 86년부터 수화 통역을 시작해서 실은 지금까지 39년 동안 수화 통역을 하고 있어요. 근데 농아인 교회에서는 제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뒤에 있고 젊은이들이 수화 통역을 다 하고요. 또 한국에 있는 스타벅스 본사 수화 통역을 제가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교육 통역을. 그래서 농아인들을 전도하는 거는 제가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취업 상담을 하고 있는 그 장애인 공단에서 17년을 봉사를 하다 보니까 농아인들을 오면 선생님 다니는 교회 좀 와라 그럼 얘네들이 취업 때문에 그 말에 저희 교회를 많이 와서 청각장애인들이 많이 왔고 또 침례를 많이 베풀었지만 제가 우리같이 일반인들 말하는 정상인들을 전도해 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제 마음 가운데 항상 영혼구원 사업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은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되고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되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농아들만 상대를 하다 보니까. 그런데 제가 어느 날 마음속으로만 나 영혼구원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내가 그 말씀도 짧고 성경 지식도 짧은데 어떻게 말씀을 전할까? 그런 마음을 갖고 있을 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날 나 정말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예수님의 사랑, 뭐 여기서 목사님들이 예수님의 사랑하십시오, 뭐 성령을 받으십시오, 뭐 계속 그런 설교를 하지만 저도 몇십 년 다닌 교회지만 내가 정말 개인적으로 뜨겁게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부터 나 정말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사랑을 전하고 싶어요. 나에게 예수님 사랑을 주세요. 그러면서 제가 말씀을 정말 몸부림을 쳤어요. 예수님을 알고 싶어서. 제가 몇십 년 다닌 것이 마당만 밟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을 정말 알고 싶었고 전하고 싶었고 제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봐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아침에는 일어나자마자 기도하고 성경 말씀을 보고 오후에는 예언의 신을 봤어요. 시간만 나면 성경 말씀 예언의 신을 보면서 정말 밥하는 시간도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리고 시간 나면 여러 목사님들의 설교를 계속 들으니까 한 24시간 말씀을 듣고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성령님을 주셔서 정말 말씀을 뜨겁게 읽고 말씀을 그렇게 읽는 가운데 어떤 지혜를 주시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깨닫게 되다 보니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우리가 할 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어, 보혈을 흘려주셨어, 그런 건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전도도 해야 돼, 맞아. 그런데 저희가 어떻게 머릿속으로만 있지 마음이 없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매달리고 정말 울부짖고 제가 주님께 몸부림치며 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깨달음을 주셨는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오신 일이 뭐예요? 말씀 전하고 구제사업하시고 병자를 고치셨잖아요. 그 말씀이 딱 생각이 나면서 그래, 나도 이 말씀대로 해보자, 그런 마음이 생기면서 제가 병 고치는 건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말씀 전하기 하고 구제사업을 하면 되겠다. 그러면서 제가 그 말씀을 받는 즉시 은행에 가서 통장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건 뭐냐 하면 도네이션 통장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걸 만들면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 통장에 들어가는 모든 돈은 나를 위해서 절대 쓰지 않고 구제사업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하고 그 통장을 만들어서, 제가 생활 통장이 따로 있는데 생활비를 쓰고 아끼고 아껴서 제가 그 통장에 돈을 넣었어요. 근데 첫 해는 20만 원밖에 못 모았어요. 그래서 20만 원 모은 걸 연신내 교회에 가부 집사님이 장애인 아들을 데리고 있는 분이 있어요. 근데 연신내 교회에 제가 공부하러 다녔었거든요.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공부하고 싶다 이 교회 저교회 전화를 해도 공부하는 팀이 없대요. 그래서 연신내 교회 그런 말씀을 했더니 교회 목사님이 그럼 오시라고 나랑 예언의 신을 공부하지요. 그래서 연신내 교회를 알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돈을 모으면 10월, 11월, 12월 세 달 동안에 그 돈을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 20만 원 모은 거를 그 집사님한테 도와줬고, 저는 주로 혼자 사는 분한테 많이 도와줘요. 그래서 돈을 모으다 보니까 그 다음에 한 70만 원 모으게 되고 이제는 100만 원 이상씩 모으게 되면서 그들을 도와주니까 교회에 도로가 헌금도 내요. 근데 도로가에다가 이 사람 도와주고 싶어요. 이러면 뭐 해요? 직원에 해야 되지, 뭐 그 사람 어떻게 사냐, 뭐 이런 거 하면서 도와주잖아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서 교회에다 도로가 헌금은 내지만 내가 따로 그렇게 해서 도와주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더 윤택한 삶을 주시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해서 누구한테 뭐 30만 원, 20만 원, 50만 원씩 이렇게 도와주지만 제 생활은 더 윤택하게 되는 것을 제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가 또 뭐를 했냐면, 제가 여기 전도지를 가져 나왔는데요. 제가 이 전도지를 돌리거든요. 매주 수요일마다 제가 하나님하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 전도지를 매주 수요일마다 돌려요. 제가 종로구에는 다 돌렸어요. 골목골목 안 돌린 데 없이 종로구는 다 돌렸고 지금은 은평구를 돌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전도지를 우리 고모가 한번 읽어보라고 해서 보니까 하나님의 십계명과 천주교의 십계명이 구별된 그런 말씀의 전도지예요. 아, 이럴 시대에 돌려도 좋은 전도지겠구나 해서 이 전도지를 제가 박스째 사가지고 지금 몇 박스를 돌렸는지 모르겠어요. 그 박스를 15만 원이에요, 한 박스에. 그런데 그분이 전도를 위해서 하시니까 제가 8만 원에 드릴게요. 그래서 8만 원에 박스를 해가지고 매주 수요일마다 이 전도지를 돌리는데 가가호호 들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지나는 길에 지나는 사람한테도 돌리고 해요. 어떤 사람은 받고 어떤 사람은 no하고 해요. 그러다 집에 또 누면 어떤 사람은 쫓아나와서 가져가라고 줘요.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져오는데 제가 이 전도지를 돌리면서 또 몇 가지 경험이 있는데 이 종로구를 돌릴 때 한 골목을 가서 돌렸더니 어떤 여자분이 앉아서 담배를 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주머니, 이 담배는 참 몸에 안 좋은데 끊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내가 이 담배를 끊으려고 교회 세 군데를 다녔대요. 근데 못 끊었대. 그래서 그러면 여기 조계사 앞에 저희 중앙교회가 있는데 그 목사님 모셔다가 기도 한번 해드릴까요? 아, 됐대. 내가 세 군데를 다녀도 담배를 못 끊었는데 뭐 목사가 온다고 끊냐고. <clears throat> 그러시길래 그러면 제가 성함을 말씀해 주시면 아주머니 성함을 놓고 기도를 할 테니까 그 담배가 끊어질 수 있도록 그랬더니 아, 됐다 그랬더니 이게 뭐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그 건물이 빌라 3층이었어요. 그랬더니 아주머니 그거 나 줘요. 내가 다 돌릴게. 그래서 그 아주머니를 줬거든요. 지금도 그 아주머니의 인상이 남아서 한 번은 꼭 찾아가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종로구 어디 골목이거든요. 다시 한번 그 아주머니를 찾아갈 마음이 있고, 제가 이 전도지를 돌리면서 하나 성령님의 음성을 들은 것은 뭐냐면 <clears throat> 제가 금요일이면 <clears throat> 음식하고 청소하고 목욕하고 빨래하고 모든 걸 오후 3시면 다 마쳐요. 오후 3시면 다 마치고 저는 가정 공부를 일요일, 월요일, 요일별로 가정 공부를 하고 금요일은 종합적으로 공부를 해요. 그래서 그날도 다 마치고 가정 공부를 하려고 3시에 이제 책상에 딱 앉아 하는데 계속 공부가 안 되고 저희는 아파트 사는데 앞에 주택 단지가 있거든요. 빨리 그 주택 단지 그 골목으로 가라는 말씀이 계속 들려서 가정 공부를 종합적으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상하다 그러고 옷을 다시 갈아입고 전도지를 들고 그 주택 단지 골목을 갔어요. 가서 돌리고 와서 저희 고모한테 전화를 했어요. 고모, 나 이러이러해서 이런 일이 있었어. 그랬더니 야, 그 골목에 구원받을 백성이 있었나 보다. 성령님이 너를 통해서 거기에 전도지를 돌리라고 한 거야. 아, 그게 성령님의 말씀이었구나. 견딜 수가 없었어, 고모. 앉아있어서 공부를 못하겠더라고. 그랬더니 아, 거기에 구원받을 사람이 있었고 성령님이 나를 뛰어 밀어서 거기에 이 전도지를 돌리게 하셨구나. 그래서 저는 그런 경험을 하면서 전도지를 지금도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 사이에 둔내 횡성에 세컨 하우스를 하나 마련하게 됐어요. 제가 한 건 아니죠. 제 남편이 하게 돼서 그 둔내를 가서 저희 집을 하나 사게 됐는데 거기에는 주말에 오는 집이 많아요. 반은 사는 사람, 반은 주말에 오는 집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서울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만 농사지러 가니까 남대문 시장에 또 좋은 게 많잖아요. 싼 거. 그러기 전에 제 가정과 건강을 시조사에 전화해서 제가 열지를 받아가지고 이제 그 동네를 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가면 좀 뭐하겠어, 뭐 하나라도 가지, 뭐 고추, 뭐 오이 심은 거 좀 따가지고 가서 시골이라고 다 농사 짓지 않더라고요. 그걸 가져가서 안녕하세요, 저 위에 하얀 집에 사는 사람이에요. 이거 갖고 좋은 말씀 가져왔어요. 그러면 아, 네. 그러고서 그 동네 사람을 제가 40가구인데 다 알아요. 그래서 지나가면서 아, 안녕하세요. 또 오셨네요. 네, 저 일주일 있다 또 뭐 이렇게 하고 하니까 우리 남편이 옆에 있다. 야, 너는 왜 이렇게 아는 사람이 많아? 그러면서 너 이 동네 이장해도 되겠다? 그러더라고요. 그걸 저희는 목적이 있잖아요. 왜 그 사람들하고 친해지고 싶겠어요? 전도해야 되잖아요. 예수님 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동네 사람 다 알아요. 그런데 지금 얼마 전에 암 환자가 이사를 왔는데 조금 떨어졌어요, 동네랑. 거길 제가 도마동 캔닝 2개 하고 최차순 집사님이 만드신 분이 고치시던 책을 들고 그 집에 갔어요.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아, 누구세요? 그래서 저 위에 하얀 집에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러세요? 그러면서 아우, 저는 여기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는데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들어가서 이런저런 얘기, 나는 불교 다녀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아파 죽겠는데 뭐 불교고 기독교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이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최차순 집사님 책을 줬거든요. 그 다음 주에 제가 또 뭐 하나 들고 갔어요. 그랬더니 어머, 이 말씀이 너무너무 좋은데 이거 딴 사람한테 전해도 돼요?
그러시라고. 책이 더 필요하면 내가 더 갖다 주겠다고. 그래가지고 그분이 지금 카톡 하라고 내가 당신을 위해서 매일 기도하고 있다니까 너무 감사하다고 문자가 오고 지금도 말씀을 보내고 카톡 하는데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우리는 어디를 가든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이제 세상 얼마 안 남았잖아요. 마음이 급해 죽겠어요, 저는. 그랬는데 요번에 여기 세종문화회관에 여권 사진 찍으러 갔는데 그 사진 사장님이 암 환자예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분하고 또 이제 얘기를 하다가 얼마 전에 최차순 집사님 책을 또 갖다 줬고 감을 좀 싸가지고 갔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을 싸가지고 갔더니 이제 막 통성명을 하는 거예요. 4번 찾아갔는데. 그래서 저는 이런 예수님을 믿고 있고 종교가 없대요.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 좀 저거 하더니 지금은 통성명을 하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를 가든 예수님을 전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그 사람과 교제를 시작을 해요. 처음부터 교회 나오세요. 예수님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다 거부해요. 처음에는 친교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둔내교에서 예배를 끝나고 집에를 가는데 뜸뜸이 집이 있는데 예배만 끝나고 밥만 먹고 집에 가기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가정건강 열지를 주문해서 들어가면서 차 세워놓고 그 집 마당에 차 세워놓고 안녕하세요. 그리고 누구세요? 그러면 아, 굉장히 좋은 말씀이 있어서 가져왔어요. 그러면 시골은 아직 문이 열려 있어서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그럼 들어오라고 그러기를 우리는 기대하잖아요. 들어가서 아, 차 한 잔 주세요. 어느 집은 그냥 커피를 민재 타서 주는 집도 있고 뭐 하면서 저는 물이 최고 좋아해요. 근데 어느 그래서 커피는 안 마시지만 타서 준 거를 또 처음인데 그냥 마셔요. 그럼 그날은 밥을 홀딱 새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먹고 그 다음에 갈 때는 저 물만 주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친교를 해서 몇 집을 지금 친교를 해가지고 뭐 오히려 이제 뭐 고춧가루도 주고 깨도 주고 이제 친구가 됐어요. 그리고 제가 어느 교회 다니는 거 밝히고 그렇게 됐는데 하루는 저희 집에 올라가는 길에 사누스 밸리라는 마을이 있는데 거기는 천주교인들만 사는 마을이에요. 그리고 바리케이트를 쳐놔가지고 아무나 못 들어가요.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 세례명을 받은 사람만 사고 팔 수 있는 동네가 있어요. 근데 거기를 위해서 제가 4개월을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나 저기 가서 말씀 전하게 해달라고. 4개월 되는 때 내가 하나님, 나 오늘 저기 말씀 들고 갈래요. 그리고 그 앞에다 차를 세워놓고 이 전도지를 들고 다 보니까 그 집에 25가구가 살더라고요. 그 천주교 안에. 이걸 차 돌리고 오는데 한 분이 감자밭에서 풀을 뽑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그러고 들어갔더니 아, 네.
어디서 오셨어요? 그래서 아니 좋은 말씀이 있어서 이 천주교 계명과 십계명 계명 있는 이 전도를 좋은 말씀이 있어서 가지고 왔어요. 그랬더니 보더니 이게 뭐 저는 제 기독교예요. 그래서 네, 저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고 기독교예요. 그랬더니 별로 이렇게 중요하게 보진 않더라고요. 그분이 자기는 천주교에 35년 다녔대요, 부부가. 그런데 저는 술을 너무 많이 먹는데요. 천주교에 다니지만 신부랑도 술을 먹고 내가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저 아래 사는 그 학교 교장 선생님마다 은퇴하다가 농사 짓고 있는 사람이 술을 또 자기보다 더 많이 먹는데요. 그럼 나는 그 사람을 인도 못할 테니까 그러면 아주머니가 그 친구를 소개시켜 주니까 기독교로 데리고 좀 나가래요. 어우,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그 길로 그분을 데리고 그 친구분 집에를 갔어요. 가서 이제 할아버지 교장 선생님 하다 은퇴하신 분 2,000평을 2,000원에 샀대요. 평당. 그거를 이제 농사를 지시고 가족은 원주 그 아파트에 사시고 본인만 혼자 거기서 농사 지면 사신대요. 그래서 인사를 하고 이제 소개를 받았어요. 그리고 보니까 그분이 철학가를 나오셔서 그 동네에 있는 분들을 다 모아가지고 철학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러면서 술 먹고 공부 가리키고 이렇게 모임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골에 동네에 있는 분들이 그분 일주일에 한 번씩 그분의 집에 다 모여서 술 먹고 뭐 공자 맹자 강의 듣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이제 소개시켜 준 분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그리고 제가 보니까 설거지가요, 남자분들이니까 술 먹고 이러니까 먹고 놓고 먹고 놓고 이게 산더미 같이 설거지가 쌓여있고 어떤 건 심지어 막 이끼도 껴있고 곰팡이가 껴있고 그릇마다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집에 와서 교회 안식일이니까 제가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가니까 집에 와서 남편 점심을 차려주고 나 여기 잠깐 갔다 올 때 있다 그래서 앞치마하고 장갑을 들고 와서 설거지를 거짓말시키고 1시간을 하고 나니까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설거지를 다 해주고 그 다음에 그 길로 둔내교회 정진성 목사님이라고 지금은 이제 다른 교회로 가, 그 목사님한테 이분을 소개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밖에 못 가니까 그 목사님한테 제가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해요? 시간이 다 됐네. 그래갖고 그 목사님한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그 목사님이 또 이런 말을 하면 좀 이상하죠. 좀 극성 맞아요. 목사님이 으쌰으쌰. 근데 그 목사님 했더니 뭐 이제 목사님이 책임지세요. 나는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오니까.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또 다섯 아이, 그 시골에 가면 다문화가 많은데 베트남, 캄보디아 뭐 이런 엄마들이 애만 낳아놓고 다 갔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할머니나 술쟁이 아버지가 혼자 키우는데 그 아이들 다섯을 목사님이 몸소 데리고 먹고 자면서 키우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그 애들을 데리고 와서 일요일이 아니면 풀 뽑아주고 정리해주고 이러니까 아, 이분이 이제 좀 감동을 받으셨나 봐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가면 제가 그분을 모시고 교회를 가고, 그래서 그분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지금 교회를 얼마나 열심히 나오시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 천주교 풀 뽑던 그분 천주교인은요, 준내교회에서 지금 화요일마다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셔갖고 이렇게 하고 밥 먹던 거 지금 이거 안 하고 이렇게 하고 밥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도 지금 교회 열심히 나와서 지금 성경 공부하고 있고, 그 동네 천주교회 다니는 다른 친구도 같이 공부를 하고 있고, 그래서 또 한 분 있어요. 제가 사는 동네에 강인자 씨라고 그 남편하고 지금 남편하고 천주교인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공부를 화요일마다 정말 열심히 한다고 들었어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한 분은 그렇게 해서 침례를 받고 지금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있고요. 또 한 번은 저희가 그 마음에 가지면 하나님이 영혼을 갖다 주시더라고요. 저희 오빠가 있는데 저희 오빠는 실은 친오빠는 아니에요. 저희 엄마가 우리 오빠 7살 때 고아원에서 데려다 키운 오빠가 있어요. 그래서 오빠는 박씨고 저는 이씨예요. 그렇지만 내가 아기 때부터 오빠랑 같이 자랐기 때문에 친오빠라고 생각을 하는 오빠가 있는데 그 오빠가 마석에 혼자 살아요. 이제 올케는 암으로 돌아가셨고, 그래서 그 오빠를 혼자 있으니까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가다 보니까 마석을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가기 전에 이렇게 찾아보니까 호평교회가 오빠네 집에서 가까워서 미리 오빠 그 호평교회 목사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내가 이러이러해서 오빠가 오케이 하면은 목사님 오빠네 집에 오실 수 있으니까 올 수 있대. 그래서 이제 오빠네 집에 가서 오빠도 한번 예수님 믿어보면 어떻겠어? 그랬더니 가만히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오빠가 허경영이한테 매번 10만 원씩 몸만 아프면 10만 원을 들고 가서 허경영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하면 막 걸어 나온대요. 안 아프게. 그래서 그 얘기를 아프게만 하면 돈 10만 원 들고 허경영이한테 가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얘기했더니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목사님 지금 빨리 와주세요. 그랬더니 목사님 오빠네 집에 왔어요. 그래서 소개를 하고 호평교회가 오빠네 집에서 10분이면 걸어가면 돼요. 근데 오빠가 고관절이 아파서 지팽이 짚고 30분을 가야 호평교회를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했더니 오빠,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러면 천천히 우리 교회가 가까우니까 언제부터 나오시겠어요? 그러니까 뭘 언제부터 가요? 이번 주부터 가죠. 그래서 오빠가 그 주부터 호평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는데 제가 목사님한테 우리 오빠 침례까지 책임지세요. 그러면서 하고 했는데 오빠가 이제 공부를 한 4개월 했어요. 그런데 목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이 박석준 성도님을 침례를 주고 싶은데 아직 좀 이른 것 같기는 해요. 그래, 아 그냥 주세요. 침례 주세요. 그랬어요. 그런데 나중에 오빠한테 전화를 받으니까 박석준 성도님 침례 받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오빠가 네, 받겠습니다. 그랬대요. 그리고 지팽이를 찍고 막 이러고 집에 오는데 점점 좀 안 아파지는 거예요. 지금 지팽이 버리고 걷고 다니고 허경영이한테도 하나님한테 매달리고 살고 있어요.
오빠가 너무너무 즐겁게 교회를 다녀서 목사님한테 전화하면 아유, 박석준 선생님 너무 즐겁고 기쁘게 교회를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오빠가 지금 고관절 아프지 않고 지금도 이적이 있어요. 집탱이 버리고 잘 걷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저희 먼 친척 고모의 아들이에요. 하루는 전화가 왔더라고요. 걘 중학교 때 보고 안 보낸데 내가 안식일 교회 다니는 건 알지요? 누나, 내가 성경책을 읽으니까 안식일이 너무 중요하게 나와. 안식일이 그렇게 중요해? 야, 그럼 죽고 사는 문제인데 그럼 안 중요하냐 안식일이? 그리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다 끊었어요. 안 되겠어. 다시 전화했어. 야, 나도 성경 공부를 너무 하고 싶은데 여기 인사동에 우리 중앙교회가 있어. 거기 와서 일주일에 한 번씩 너랑 공부 좀 하면 어떨까? 누나, 나 인사동 일주일에 한 번씩 나가 그러더라고. 그럼 잘 됐다. 그래서 목사님한테 전화했어. 강 목사님한테. 내 이런 동생이 있는데 공부하니까 아, 그럼 데리고 오래요. 공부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화요일날 오전이 좋겠대. 화요일날 뭐 실버, 저는 실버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오후에 실버 프로그램이 있으니 오전에 11시에 공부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전화를 해서 11시에 목사님을 만나서 1시까지 공부를 했어요. 한 4개월 했나요? 성경 공부를 하는데 지가 먼저 침례받겠다고. 얘가 작사 작곡가예요. 유행가. 그래서 인순이 뭐 유명한 가수들 작사 작곡을 주는 작사 작곡가 연예인들 모르는 사람이 없어서 박진영이가 하는 뭐 구원파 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 침례교회, 성결교회 안 다닌 데가 없더라고요. 다 다녔는데 거기 목사님들이 붙잡고 세례 받으세요. 세례 받으세요. 이상하게 받기 싫더래요. 그래갖고 저한테 전화해서 와서 여기서 침례를 받고, 저는 목욕탕 같은 데서 안 받고 싶고 하늘을 보는 데서 침례 받고 싶다 그래서 사슴의 동산 가서 침례 받았습니다. 그런데 얘가 교회를 못 나오니까 고소공포증이 있어요. 사람들 많이 모이는 데 곳은 자기도 모르게 기절을 한대요. 그래서 교회를 못 나오고 어떻게 지키냐면 안식일 날 가서 커피도 사 먹고 뭐 음식도 사 먹고 이랬던 거를 지금은 딱 방에서 아무것도 안 사고 나가지도 않는데 안식일을 그렇게 지키고 있더라고요. 실은 전화하면 누나 나 지금 안식일이라 집에 있어. 지금 그렇게 지켜요, 안식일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 영혼을 보내주셔 작년에 두 영혼이 또 침례를 받았어요. 그래서 할 말은 많은데 지금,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부탁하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시간이 어떡하죠? 근데 제가 이든밸리의 최차순 집사님 말씀을 들으러 갔을 때 거기에 송파구에서 오는 부자 아줌마가 하나 있었어요. 그 아줌마랑 그룹그룹으로 이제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한, 자기는 명품을 너무 좋아해서 교회 못 다니고 예수님 못 믿을 거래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중에 거기서 열흘을 저도 이제 같이 몸이 좀 안 좋아서 있을 때 열흘을 지내면서 내가 보니까 소연 언니 보니까 교회를 가야 되겠네 그러더라고요. 아우 감사하지. 집이 이제 강남이니까 잠실교회를 제가 전화를 했어. 너 잠실교회 가라. 그 목사님한테 미리 전화했어. 이런 이런 사람이 가니 신경 좀 써주세요. 그땐 지가 잠실교회 갔더니 언니 거긴 내 취향이 아니야. 너무 조그매. 그러더니 이 사람 세상 사람이잖아요. 강남 성남의 중앙교회 갔더니 너무 크더래. 근데 분당교회를 갔더니 언니 거기는 분당은 내 스타일이야. 거길 다니면서 지가 공부하고 침례 공부를 하고 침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열심히 다녀요. 그 다니는데 얘가 이제 집안에 그러니까 믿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나와서 침례 받은 분들은 공부를 시켜야 돼요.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몰라요. 침례 받아도. 그러니까 말씀을 공부를 시켜야 되는데 침례만 받고 얘가 집안의 문제 때문에 한 달을 못 갔는데 나한테 전화가 왔어. 언니 무슨 안식일 교인들 왜 그래? 내가 초신자잖아. 내가 집안에 문제가 있어서 한 달을 못 갔는데 어쩜 전화 한 통 없냐? 안식일 교회들 이렇게 사랑이 없어. 아, 나 안식일 교회 안 나고 싶어. 그런데 마침 얘가 시골에다 세컨 하우스를 하면서 옆에 침례교인이 있는데 언니 내가 세컨 하우스를 갔는데 옆에 침례교인이 어떻게 사랑을 베푸는지 나 침례교회 갈 거야. 나 안식일 교회 아주 사랑도 없고 꼴도 보기 싫어 죽겠어. 침례교회 갔어요. 그래서 너 내가 처음에 그래서 사람 보지 말고 하나님 말씀 보고 따라. 그래가지고 신신당부를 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걔 침례교회 갔는데 안식일교회 이단이죠. 막 그러니까 아니에요. 안식일교회 얼마나 말씀대로 사는 교회가 안식일교회인데 안식일교회 왜 이단이에요? 나는 그 사랑이 없어서 온 것뿐이에요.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사람이. 저 시간이 다 돼서 끝나야 되겠네요. 그래서 새로운 신자가 오면 정말 사랑으로 말씀으로 감싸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여러분이 먼저 되셨으니까. 저 너무 오버돼서 이제 할 말은 너무 많은데 못하겠어요. 제가 말씀을 마치면서 지금 믿음을 조금밖에 활용하지 않는 자들은 사단의 기만의 권세와 양심을 억압하는 나라의 법령에 굴복될 위험에 가장 많다. 믿음을 조금밖에, 우리 달란트 다 받으셨지요. 저는 전도를 하지만 또 봉사하는 사람, 또 사랑을 베푸는 사람, 자기가 받은 달란트가 다 있으리라 믿어요. 열심히 활용하세요. 예수님 조금 있으면 오셔요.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시잖아요. AI가 판치잖아요. 아빠가 돌아가셔서 막 맨날 울고 있는 AI가 나와서 누구야 울지 마. 아빠 여기 좋은 데 와 있어. 너도 조금 있으면 올 거야. 막 이래가지고 지금 그러고 세상이 지금 어떻게 너무너무 잘 바뀌고 있잖아요. 믿음이 약한 자들은 위기의 날에 있을 시험에 견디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그 다음에 기도와 노력, 노력과 기도는 매일의 일상이 되어야 합니다. 예언의 신에 보니까 노력은 순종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기도만 하는 사람은 곧 기도하는 일조차 그만두게 될 것이다. 저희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주님의 은혜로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걸 왜 안 나눠주세요? 한 달란트 받은 거 그냥 갖고 계지 마세요. 나누세요. 예수님이 오시면 너 참 잘했다 이런 말씀을 서로 들어야지. 솔직히 말해서 교회 마당만 밟고 다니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구도자가 되게 많아요. 저는 들어가면 사귀어요. 사귀면서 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 동네도 수포하면서 부동산 아줌마가 감리교회에 몇십 년 다니는 아줌마한테 지금 안식일을 전하고 있어. 깜짝깜짝 놀라. 이런 말씀이 있었냐고. 그래서 지금 그 사람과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김대성 목사님도 보내주고 뭐 계속 안 되면 시간 없으면 문자로도 막 보내주는 거예요, 말씀을. 그래서 제 옆에 있는 감리교회 다니는 사람들, 장로교회 있는 사람 지금 몇 사람이 지금 계속 교류를 하고 있어. 언젠가 하나님께서 인도를 해주시는데 나는 안식일 교회 다녀라는 자부심을 가진 여러분들은 이런 위기가 닥칠 때 가을 낙엽처럼 떨어진다고 예언의 신에 되어 있고요. 천주교, 개신교회에서 믿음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 일요일이 안식일인 줄 알고 열심히 사고 팔지도 않는 사람들이 그 자리를 와서 다 채워주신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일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세요. 요번에 가정공부에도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요거 한 번만 하고 끝날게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선물을, 요번에 가정공부가 그거죠. 하나님의 선물을 누리기 위해서는 그 땅에서 사는데 필요한 모든 의무를 이행해야 한다. 은혜로 땅을 받을 것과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은 매우 유사하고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지만 주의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잃을 수가 있다고 요번 가정공부에도 그렇게 말씀이 돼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실천하는 믿음, 내가 갖고만 있지 마시고 달란트를 활용하는 여러분과 제가 돼서 예수님 오실 때 다 구원받는 여러분이 되길 기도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